안녕하세요. 여기는 일본입니다. 저는 이번에 무척 특별한 비행기를 탑승할 예정인데요.
나리타 Airport 제일 터미널입니다. 여기서 ANA 항공을 탈 거고요. 저희는 일 등석으로 하와이를 갈 겁니다. 호놀룰루를 갑니다. 호놀룰루 여덟 시 삼십오 분 갑니다.
일 등석 카운터로 직원분께서 따로 안내를 해주십니다.
First clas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저는 한껏 up이 됐고 무지영은 굉장히 차분해졌네요.
はい.
무척 넓은 공간에 ANA 일등석 전용 카운터입니다. 기념사진까지 찍어주셨어요.
십 분 만에 공항으로 들어왔습니다.
라운지 가볼게요. 입구가 두 개인데 오른쪽 입구로 ANA 스위트 라운지가 있습니다. 일등석 라운지예요.
쇼핑몰이 또 하나가 있는 느낌이다.
일등석 라운지라고 해도 ANA 라운지는 다 똑같은 인테리어인 듯해요.
와.
앞에 저희가 타고 갈 거북이 특별도장 에이 삼팔공이 있고요. 오직 도쿄 나리타에서 호놀룰루 구간에만 탑승할 수 있는 비행기인데 파랑, 주황, 녹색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파란 거북이에 당첨됐네요. 라운지는 무척 차분한 분위기에 넓은 편이었는데 이용객도 많았고요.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라는 평도 있어요. 테이블에서 큐알코드로 주문하는 형식이고 픽업존에서 음식을 받습니다. 비즈니스 라운지와 같은 방식이지만 주문 가능한 음식이 더 많았어요. 그리고 뷔페처럼 준비된 공간도 있었는데 다양한 술들과 음료, 그리고 맥주, 양주와 사케까지 있었고요. 아무래도 음식량이 좀 더 많다 해도 서비스 측면으로는 비즈니스와 크게 다르지 않아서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라고 하는지 알 것도 같아요.
수고이네.
역시 카레는 너무 맛있고요. 가츠버거 무난한 맛이고요. 함박 스테이크가 있었고요. 라운지에 초밥 세트가 있어요. 카레 제외 이런 메뉴들이 특별한 건데 기가 막힌 특별한 맛들은 아니었어요.
아, 이쪽이 따로 샤워룸이 있군요. 아,
친절함은 역시 정말 최고였습니다. 샤워실까지 에스코트를 받았어요. ANA 라운지의 샤워룸입니다.
오, 이거 아까 면세점에서 산 화장품인데 여기도 있네요.
코세의 세카세이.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어메니티들, 타올 같이 있고요. 드라이기는 하이슨 샤워룸 부스입니다.
샤워를 마친 뒤 아이스크림 하나 먹었고요.
아이스크림.
와, 벌써 줄 많이 섰습니다. 들어가고 있어요. 호놀룰루 입장합니다. 퍼스트 클래스 다이아몬드 라인은 이쪽인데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에이 삼팔공 이 기종은 총 오백이십 석으로 상층 데크 이 층에 퍼스트 여덟 석, 비즈니스 쉰여섯 석, 프리미엄 이코노미 칠십삼 석, 하층 데크 일 층에는 이코노미 좌석으로 삼백팔십삼 석이 있어요.
거북이 탑승.
퍼스트 클래스는 비행기 앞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와, 이렇게 와, 엄청나다.
일등석 퍼스트 클래스 하나 둘 하나 배치로 ANA 더 스위트.
기종은 에이 삼팔공입니다.
좌석에 앉자마자 거울처럼 비치는 모니터와 메뉴판, 헤드셋, 어메니티 물, 그리고 잠옷과 슬리퍼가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까지 갖춘 그야말로 하늘 위의 스위트 룸이에요. 작동법을 모릅니다. 이 옆에는 옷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부드러운 간접 조명도 있어요. 오른쪽 하단에는 간단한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함이 두 개가 있어요.
어?
그 옆에는 유에스비와 콘센트가 있고요. 조명 밝기를 조절하는 휠까지 있습니다. 좌석 변경 버튼과 리모컨, 독서 등을 두 개나 가지고 있는 이 시트 팔십사 센티미터로 정말로 넓고요.
진짜
가운데 좌석의 간격은 이렇게 가깝습니다. 왼쪽에도 수납함이 따로 있고요.
우와,
오버헤드 빈에 짐을 수납할 수 있고요.
만석이에요. 일 등석이 만석입니다.
가운데 좌석 사이 가림막을 올릴 수가 있는데 많이 느렸어요.
아, 오렌지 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기분이 좋아서 텐션이 높은 톤이에요. 가림막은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허리가 길어서 앉은 키가 큰 편인 저에게도 옆 좌석의 일행이 보이지가 않네요. 비행기 출발 전에 백팔십 도 플랩 보려고 합니다. 백팔십 도 full flap 경우 약 백구십삼 센티미터 길이에요. 너무 아늑하고 완벽합니다. 승무원분께서 어메니티를 따로 챙겨와 보여주시고요.
아, はい.
필요한 만큼 골라가시면 됩니다.
Earplug. Thank you so much. 아, what is this? 아, はいはい. 아, excuse me. How can I use this? 아, 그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아, 저쪽에 lock이 있군요. Lock을 풀어야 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제 일행은 테이블을 펼쳤는데 어떻게 펼치는 거지? 어디서 펼... 테이블 어, 어떻게 펼쳤어요? 아, 저 앞에 있구나. 이렇게 거울. 오, すごい.
아, 이게 테이블이었네요.
우와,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움직일 수 있고, 와, 저쪽으로 펼치네. 진짜 넓다. 음, 정말 넓네요.
승무원분께서 헤드셋까지 세팅을 해주셨고요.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소니 헤드셋입니다. 슬리퍼, 쿠션이 단단했어요. 담요. 이 담요는 일본 브랜드 테네리타 제품인데요. 오가닉 소재로 만든 고급 담요예요. 파자마, 가디건이 추가로 있고요. 메뉴판, 일등석 amenity, 퍼스트 클래스에서만 받을 수 있는 한정 amenity인데요. 영국 왕실 인증 브랜드 에팅거와 콜라보한 ANA 전용 파우치예요. 에팅거는 영국 고급 가죽 브랜드인데 그래서 그런지 동전 지갑도 같이 있었어요. 런던이라고 써 있습니다. 안감의 색상이 주황색인 게 시그니처인 브랜드래요. 센사이의 special travel kit, 파란색의 ANA 가방이 같이 있었고요. 그라데이션이 이쁜 가방이었습니다.
이게 그거네. 여기에서밖에 못 사는. 아, 이게 백 주년 산토리 위스키 여기서만 판매를 하네요. 히비키. 퍼스트 클래스에서만 살 수 있는 오만 엔. 오만 원. 와, 양말.
양말, Earplug, ANA 아로마 시트, 다리 피로 회복용 cooling 시트 휴족 시간,
진짜?
칫솔 치약 세트, 안대, 빗, 마스크. Amenity 확인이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이륙 준비를 위해 옷과 모자를 정리하고요. 음료 메뉴부터 확인할게요. 전통 일본주와 현대적인 증류주.
그 술은 여기서 마셔볼 수가 없는 건가? 없네요, 목록에. 근데 술이 굉장히 많아요. 커피는 일리 커피. 아, 영어 메뉴 따로 있고요.
식사 메뉴입니다. 일식과 international cuisine에서 선택이었고요.
Main dish로는 와규 beef, 오, 레드 와인 소스 이런 것들이 있고, 일본 코스가 양이 훨씬 많네요. 종류가 더 많네요. Amuse 따로 있고요. 디저트도 다릅니다.
다음 장에는 다른 메뉴들도 있었어요.
Light dish 따로 있고요. 스프, noodle.
기간에 따라 메뉴는 변경이 됩니다. 이제 정말 출발 준비를 합니다. 모니터에 호놀룰루가 나오고요. 포켓몬스터가 나오는 기내 안전 방송이 시작돼요. 포켓몬스터라서 계속 보게 되고요. 아, 이게 일본이구나 싶네요.
제가 좋아하는 마임맨도 나왔습니다. 한국어를 지원하는 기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이번엔 하와이의 영상도 나오네요. 참고로 영화 목록 화면에서 자막을 한국어로 지정하면 한국어 자막을 지원하는 영화가 나오는데 많이 있었어요. 아주 좋은 인터페이스였습니다. 오류로 열여덟 시간 남았습니다. Yes! 저는 카메라 기능이 안 되는데 무지영은 되네요. 출발합니다. 비행시간은 여섯 시간 이십이 분 소요로 변경이 됐어요. 퍼스트 클래스 좌석을 설명해준 동영상도 있었고요. 지금 조명 사용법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가운데 좌석이라서 사용하지 못하는 창문 이렇게 사용한다. 지도에도 파란 거북이로 나오네요. 너무 귀엽습니다. 여기는 이 층이라서 화장실 옆에 계단이 있고요. 화장실을 가볼게요.
와,
화장실이 진짜 넓어요. 기본 어메니티와 핸드 타올, 변기 옆에 벤치도 있고요.
와.
오른쪽에 발판을 내려서 옷을 갈아입을 수도 있고요. 정말 넓습니다. 파자마로 환복. 파자마 핏이 되게 좋아요. 목을 감쌀 수 있게 하이넥으로도 되어 있고요. 자리로 돌아오니 뜨거운 물수건이 나왔습니다. 가디건도 입어주고요. 먼저 음료를 주문합니다. 저는 ANA 오리지널 음료를 주문했어요. 무료 와이파이도 받았는데 처음 사용해봤어요. ANA 오리지널 음료 아로마틱 카보스, 레모네이드보다 상큼해요. 무지영은 크룩을 요청했고요. 프랑스의 명품 샴페인이죠. 아뮤즈가 나왔습니다. ANA 오리지널 시나몬 생강 스틱, 백합뿌리 콩피와 무스, 푸아그라볼, 매콤하게 훈제한 명란과 부르생 치즈. 아뮤즈를 즐기고 있을 때 메인 주문을 받으시더라고요. 저는 인터내셔널을 주문했고 무지영은 일본식을 주문했어요. 우동도 먹고 싶어서 도착 전 메뉴를 여쭤봤더니 도착 한 시간 삼십 분 전에 주문이 가능하다 하시더라고요. 이 메뉴에 곧 반전이 있습니다. 참, 푸아그라 처음이었는데 맛있었어요. 기본 세팅이 깔렸고요. 하나하나 세심하게 세팅해 주십니다. 올리브 오일과 버터, 후추, 소금, 자개 스푼이 준비가 됐고요. 식전빵으로는 세 가지 중에서 저는 시금치빵을 선택했습니다. 그냥 독특해서 먹어봤고요. 에피타이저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 훈제고등어, 전복, 샐러리, 뿌리 스프, 캐비어, 생햄을 곁들인 삼겹살 볼루틴, 훈제 참치와 비프 타르타르 대게, 퀴노아 샐러드. 메인은 두 개 중에 하나 선택이었어요. 와규 비프 스테이크, 부드러운 크림 소스로 조리한 아귀볼살 스튜. 저는 캐비어가 나오는 스프를 선택했고요. 캐비어는 스프와 함께 먹도록 계란이나 빵, 다른 소스는 없었어요.
근데 캐비어에 다른 게 없어.
이렇게 비행기에서 캐비어를 맛봅니다. 저는 너무 맛있었고요.
콜라가 너무 맛있었는데 그 이유가 생이어서 그래요.
콜라가 너무 맛있었는데 그 이유가 생이어서 그래요. 생은 어떻게 생인 거지?
생은 어떻게 생긴 거지?
메인은 와규 비프 스테이크를 주문했어요. 스테이크가 너무 부드러워서 놀랐는데 뭉툭해 보이는 나이프로 정말 잘 썰리더라고요. 굽기도 너무 완벽했습니다. 저는 사실 고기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 근데 조금 늦게 스테이크 소스들이 나왔어요. 겨자와 마늘 소스였습니다. 소스와 함께 스테이크 잘 즐겼고요. 이렇게 힘으로 누르기만 해도 부드럽게 썰리는 스테이크. 부드러움은 진짜 세계 최고였습니다. 말차가 나왔어요.
말차. 우와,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일반 커피잔에 나올 줄 알았는데 말차 전용 자기에 담겨 나왔어요.
나 컵, 커피잔 커피 나올 줄 알았는데. 음. 아,
그리고 저는 international cuisine을 맛보았는데 말차는 Japanese cuisine의 디저트와 궁합이 잘 맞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이제 일본 디저트를 맛보기로 했습니다. 처음 마시는 일본 전통의 말차, 안미츠라는 일본의 디저트, 말차 시럽이 같이 나와요. 젤리, 과일, 팥소, 아이스크림, 말차 시럽. 이륙한 지 두 시간이 다 돼가는데 이제 디저트가 나온 거예요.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게 뭐야? 우동. 어떻게 시켰어? 내가 시켰어. 세계 최고.
스팀 고기 냄새가 나더라고. 근데 이거 올려서 먹으니까 싹 사라져. 우동을 같이 달라고 했어? 거기 메뉴 없는데 뒷장, 뒷장에 있잖아. 나 그거 어떻게 주문해요? 했더니 도착하기 한 시간 반 전에 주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음? 맛있다. 아, 그렇네. 해준 거야.
음.
어, 진상이다. わかりました.
이게 반전이에요. 저와 다른 승무원분이 서비스를 해주셨는데 지나갈 때 미안합니다, 우동을 너무 일찍 주문했어요 라고 했더니 괜찮아요, 퍼스트 승객이시니까 언제든 주문 가능하세요 라고 했어요. 유키형은 international cuisine 건포도빵에 생햄을 곁들인 삼겹살 볼로틴, 마치 족발 같은 스타일이었다고 하는데 캐비어 메뉴보다 더 든든해 보이네요. 저와 같은 와규 비프 스테이크, 유키형은 비행기에서 먹은 스테이크 중 최고였다고 해요. 역시 굽기는 완벽했고요. 그리고 우동도 우리가 아는 딱 그 맛, 정말 깔끔하고 개운한 우동의 맛이었고요. 디저트는 마카롱 초콜릿 쿠키와 아이스크림 두 가지, 그라니떼, 커피와 잘 어울리는 디저트. 무지영은 일본식을 주문했어요. 에피타이저와 어울리는 사케를 추천받았고요. 네 종류의 전체 요리와 하나의 메인, 하나의 디저트, 추가로 사시미도 가능했습니다. 전체 요리를 시작으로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한 맛에 눈이 떠지는 너무 맛있는 맛이래요. 다음 메뉴에 어울리는 화이트 와인도 추천해 주셨고요. 화이트 와인은 해산물이죠. 사시미가 나왔습니다.
신선함도 무척 좋았고 와인과도 정말 잘 어울렸고요. 저도 일식을 먹을 걸 조금 후회되기도 했어요. 너무 특별하잖아요. 메인은 돔베기 생선구이로 유자 된장 소스가 정말 잘 어울렸다고 해요. 두 가지 사이드 메뉴가 더 나왔고요. 일본 항공이라 일본식이 더 대단했네요. 돌아올 때 일본식을 먹자 다짐합니다. 디저트는 인터내셔널 디저트로 홍차를 주문해서 이 디저트를 선택했고요. 양도 많고 만족스러운 특별한 기내식이었습니다. 이제 잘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침대를 백팔십 도로 펼쳐주고요. 승무원분의 도움을 받습니다. bedding 서비스가 있거든요. 베개를 하나 더 준비해 주시고요. 문까지 닫아주셨습니다. 너무 좋네요. 지금까지 타본 비행기 중 최고의 안락함이었어요. 앞뒤는 물론 양옆의 간격까지 전부 여유로웠어요. 무지영도 잘 준비가 완료됐네요. 여러분, good night입니다. 식사 서비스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서 아직은 좀 밝아요. 이 공간은 완전히 저만의 공간이 됐습니다. 창가열에 앉은 유키형이 찍어준 영상이에요. 아, 반응 속도가 정말 빨라요. 똑같은 포즈로 잘 자고 있고요. 두 시간 삼십 분 꿀잠을 잤어요. 이제 한 시간 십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 기내가 완전히 어두운 느낌은 아니었고요. 하품을 하는 도중 조명이 바뀌는 걸 촬영하게 됐습니다. 아, 이제 밝아졌네요. 밖에도 밝아졌네요. 저는 도착 전 메뉴로 콘스프와 과일을 주문했고요. 맛있던 콜라도 함께 했습니다. 일본이 또 콘스프가 유명한데요. ANA 콘스프는 정말 단편이었어요. 그리고 유키형은 규카츠를 주문했는데 일본 항공사의 일식답게 정말 그럴싸하게 나왔고요. 돈카츠도 부드럽고 소스도 진해서 맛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곧 내려야 돼요. 호놀룰루에 다 와가니 조명도 컬러풀하게 바뀌었어요. 육지가 가까워집니다. 친절함은 정말 일본답게 너무 친절했는데 승무원분들마다 허용되는 범위가 살짝 달라 아쉽기도 했고요. ANA 더 스위트는 정말 편하고 불편함 없는 좌석이었어요. 기내식도 깔끔하고 정성이 보이는 기내식이라 하나씩만 선택되는 게 아쉬울 정도였고요. 비즈니스석의 조명도 화려했네요.
너무 좋은 비행이었다.
마지막까지 정말로 친절하셨고요. 무사히 호놀룰루 도착. 다음은 호놀룰루에서 나리타행 퍼스트 비행기 리뷰입니다. 다음은 어떤 기내식이 나올지 기대 부탁드립니다.